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헬로키티 휴대폰 리뷰 2탄 영상을 가져왔는데, 이 2탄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1탄 영상을 올린 이후에 여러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엄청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가장 많았던 질문이 블루투스 연결이나 전화 문자 사용이 가능한지 또는 언어 설정 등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위주로 한번 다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유심칩을 끼워 볼 건데, 제가 지금 확인을 해봤을 때 한국 휴대폰 유심칩과 호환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면을 열어서 배터리를 빼주면 여기 큰 부분이 SD카드를 넣는 곳이고 작은 부분이 유심칩을 넣는 곳이에요. 여기 안전판 부분을 이렇게 딸깍하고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판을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후에 이게 지금 제 휴대폰 유심칩인데 최근에 나온 휴대폰은 모두 이렇게 마이크로 유심칩이 들어가요. 이렇게 넣어보았을 때 지금 크기가 좀 맞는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닫고 이렇게 안전판을 다시 딸깍하는 소리가 날 때까지 올려주셔야 합니다. 배터리를 넣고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휴대폰을 켤 때는 유심칩을 넣으라는 안내 문구가 있었는데 지금 안내 문구가 뜨지 않고 있거든요. 전원이 한번 껐다 켜질 때마다 이렇게 날짜랑 시간이 초기화가 돼요. 이 날짜랑 시간 세팅하는 방법은 영상 1탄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1탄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화 문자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메뉴를 들어가서 처음에 뜨는 화면이 메시지예요. 메시지를 들어가서 메시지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아무 문자 넣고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제 연락처에서 전화번호를 추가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번호를 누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연락처에서 추가하는 걸 보니까 이렇게 한국어 지원이 안 돼서 그런지 이상한 문자들이 떠서 이걸로는 안 될 것 같고, 전화번호 추가 기능을 이용해서 다른 휴대폰에 문자를 보내보겠습니다. 지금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고 뜨는데 메시지는 아마 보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아까 전화도 시도를 해봤는데 전화도 안 됐거든요. 유심칩을 넣어도 전화 문자가 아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전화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방금 배터리 한 개 단 거 보이시나요? 이게 몇 분만 사용을 해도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그래서 피처폰으로 사용을 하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수명이 너무 짧아가지고. 그럼 다음으로 질문이 많았던 언어 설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지원이 되냐는 질문이 엄청 많았는데, 두 번째 폰 세팅, 세 번째 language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가 떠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한국어는 없습니다. 한국어는 없고 다른 언어도 알아들을 수 있는 <laughs> 언어가 영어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영어로 설정을 해주었고요. 다음으로 블루투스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서 키티폰으로 사진을 하나 보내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블루투스 전송을 해볼 건데, 여기 툴에 들어가셔서 첫 번째 블루투스를 누르시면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어요. 이렇게 전원을 켜주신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로 기기를 찾아줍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VDT라고 떠요. 제 휴대폰을 보면 My Name VDT라고 보이시죠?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핀 보통 0000 또는 1234라고 뜨는데 0000 한번 입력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안내 문자가 뜹니다. Yes를 눌러볼게요. 그럼 파일 보내기가 완료됐다고 뜹니다. 파일이 잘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메뉴, 멀티미디어에서 확인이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확인이 안 되는 것 같네요. 동일한 이름이 없어요. 멀티미디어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한 것 같고, 그럼 파일 매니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은 파일을 눌러보시면 제가 아까 받은 파일이 여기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확인을 눌러도 바로 보이진 않고 이렇게 옵션밖에 뜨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진을 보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키티폰에 있는 파일을 이 스마트폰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멀티미디어에 들어가서 2번 이미지 뷰어를 클릭하신 다음에 아무 이미지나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옆에 옵션을 눌러주시면 Send 버튼이 있어요. 눌러가지고 블루투스를 통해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 여기 페어링 목록에 페어링된 휴대폰이 뜹니다. 그걸 이렇게 눌러주시면 파일 받기가 완료가 돼요. 그럼 이렇게 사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면 먼저 옵션에 들어가셔서 Send를 누르신 다음에 블루투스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페어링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여기 Search New Device라고 누르시면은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 이미 연결이 된 휴대폰은 여기 이렇게 목록에 떠요. 목록에 떴을 때 OK를 누르셔서 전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에서 키티폰으로 음악을 한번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악이 전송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 키가 음악 버튼인데 리스트를 들어가 보면 왜 없지? 없네요. 그러면 파일 매니저에 들어가서 received를 보면 여기 음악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를 플레이를 하면 되나? 이렇게 플레이 할 수밖에 없나? 저는 음악 폴더에 들어갔었는데 <laughs> 됐다. 네, 제가 한 방법을 알려드리면 메뉴에 들어가셔서 파일 매니저를 누르시면 메모리 카드에 들어가서 여기 받은 파일에 아까 받았던 사진과 여기 원래 음악이 있었는데 제가 음악을 방금 옮겨가지고 그 방법을 다시 한번 찍어볼까 해요. 옵션을 누르셔서 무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시 파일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포토 파일로 옮겨볼게요. 옵션을 누르셔서 이거를 바로 확인을 누르시면 안 되고 옵션을 누르셔서 select를 누르셔야 돼요. 네, 그럼 이렇게 파일이 리시브 폴더에서 포토 폴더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면 멀티미디어에서 사진을 확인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전히 포토 파일에서 확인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악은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파일 매니저의 리시브 폴더에서 My Music 폴더로 이동만 해주시면 이렇게 파일이 넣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음악 폴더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리스트에서 확인을 하고 재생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키티폰과 스마트폰 블루투스 연결과 그리고 파일 전송, 사진 전송, 음악 전송까지 확인을 해보았고, 그리고 음악 볼륨 설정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 음악 볼륨 설정은 이렇게 위아래 버튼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초록색으로 음량이 표시가 되죠. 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조절이 그렇게 세세하게 되진 않고 그냥 조금 바뀌는 정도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질문 중에 이 키티 휴대폰이 정품이냐 가품이냐 그거를 확인할 수가 있느냐 하는 질문도 있었는데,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 그 구매처 외에는 다른 구매처를 확인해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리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정품인지 가품인지 확인할 수 있는 수단이 없었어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을 때 거의 모든 제품이 가격이 비슷했기 때문에 가품의 여부는 생각하지 않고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언어 설정과 블루투스 연결, 사진 파일 전송, 음악 파일 전송에 대해서 알아봤었고, 유심칩을 넣었을 때 유심칩 인식은 된 상태지만 전화 문자는 할 수 없었다는 점까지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많이 해소해드렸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